좀 걸리는데 얘들아. 잠깐만. 혹시 몰라 또 서술형 나올 수 있잖아. 그러니까 아까 아까 그 탄젠트 n승 x 있지, 그치? 내 말 들어봐. 여기 봐. 그러니까 네 개 단위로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선생님 얘기 들어. 몇 개 단위?
네.
이렇게 해보자고. A에 사 케이 마이너스 삼, 몇 케이 마이너스 삼? 그러니까 네 개 단위로 돌아가는 건 사 배수 기준 나누는 거잖아. 그렇잖아. 그 다음에 A에 사 케이 마이너스 말고 일. 두 개 건너뛰어야 되지, 그치? 정신 좀 차려봐봐. 좀 정신 좀 차려. 나도 힘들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마저 이러면 난 정말 너무 힘들어. 아, 오늘 우리 집 와이프하고 아들 없지? 미치, 맞다. 카톡도 왔어. 올 거지? 이러고. <laughs> 가야 되겠지? 자, 다시 여기 봐봐. 여기 봐봐. 그러면 너라고 하는 애는 맞니 여러분들? 써봐. 아까 integral 몇에서 몇 분의 파이까지? 사분의 파이까지. 그치? <clears throat> 돼?
네.
탄젠트에 뭐가 됐건 몇 승 x야 이제?
삼.
사 케이 마이너스 삼 엑스의 디엑스지. 그치?
네.
시그마 끝까지 돌려버릴 거야. 너는 integral 영에서 사분의 파이까지. 잠깐만. 카드를 바꾸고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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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
끝까지는 안 할 건데 그럼 탄젠트에 뭐가 되는 거지 얘들아? 사 케이 마이너스 일 승 x dx가 이렇게 된 거지, 그치? 됐어? 그럼 그들 둘을 더했으면 다시 뭐 했으면 여러분들?
어,
integral 영에서 사분의 파이까지 묶어내는 거지, 그치?
예.
얘들아 개수는 누가 더 적지? 얘가 더 적지, 그치?
네.
그러면 탄젠트 몇 케이 마이너스 삼 승에 사 케이 마이너스 삼 승 x로 묶어내야 되지, 그치? 그럼 여기 뭐가 남았지?
예. 일.
일. 맞아 여러분들? 사 케이 마이너스 삼 개에서 사 케이 마이너스 삼 개 잡아 끄집어냈으니까 탄젠트 제곱 x 남았지, 그치? 그럼 당연히 뭐가 되는 거야?
네. 시컨트 제곱.
시컨트 제곱 x dx가 되는 거지, 그치? 이해돼? 그럼 마찬가지 방법으로 치환적분을 적용하면은 영에서 몇까지? 일까지. 따라왔어?
네.
뭐가 된 거야? 누구의? t의 사 케이 마이너스 삼 승의 dt 이렇게 된 거잖아. 그렇잖아.
네.
그럼 잘 알고 있다시피 이 적분 결과는 시작. 너 더하기 일이지, 그치?
예.
그럼 너 더하기 일인 거니까 사 케이 마이너스 이분의 얼마가 됐다 여러분들?
일.
일이 됐다. 이해됐어 여러분들? 그러니까 너 봐. 일 넣으면 얼마야? 일 넣으면 에이 원.
예,
일 넣으면
칠.
<laughs> 에이 원, 에이 쓰리. 이 넣어봐.
오, 칠,
오. 그치, 안 겹치지, 이제, 그치. 겹칠 리가 없지. 몇 개 단위로 잘랐으니까.
네 개 다니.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뭘 해봐야, 이제 뭘 해봐야 될까? 사 케이 마이너스 이, 그 다음 몇 케이 여러분들? 사 케이, 그치? 아니, 아니야. 맞아? 그걸 해봐야 돼. 자, 이런 결과를 서술형에서 끄집어낼 수 있으니까 나중에. 근데 너는 학교 프린트 안 나눠주니 요즘?
네, 네, 네,
없어? 오케이. 자, 이거 찍어가시고 여러분들. 자, 여러분 잠깐만 이따 찍자. 삼십육 번이 질문이 나왔으니까 삼십육 번 질문 시작. 뭐라고 돼 있어? 무슨 수 n에 대해서.
I
잠깐만, 아까랑 비슷한 것도 있네. 일, 이, 삼 점점점이 지켜져 있어야 되고, 누구 n이라고 하는 게?
I
아이엔이라고 하는 게 integral 몇에서 몇까지?
영에서 일까지.
영에서 일까지 시작. 누구 n승에 x n승에 이의 x승 dx 이래 돼 있다는 얘기잖아.
X
그렇잖아.
네,
너는 일단 무슨 적분 가능하죠 여러분들? 부분 적분 가능한 거지, 그치? 로다 삼지인 거니까 당연히 네가 미, 네가 뭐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 그쵸? 혹시 일단 되는지 보자고. 그 뒤에 뭘 묻던지 간에. 그러면 더적 미적인 거니까 xn승에 이의 x승에다가 영에서 일까지. 알아듣고 있는 거 맞아 진짜? 그 다음 마이너스 integral에 뭐라고 돼 있는 거지?
네, 네,
미분해야 되는 거지, 그치? 그럼 뭐가 됐지?
N 마이너스 M 마이너스 N 마이너스
n에 x에 m, 어? 엔 마이너스 일승에 누구의 x승?
예,
이의 x승 dx니까 요 n은 혹시 앞으로 나와도 돼?
네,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그럼 잘 관찰해봐. 잘 관찰해봐. 일단 너가 누구 n인데?
I, 네, 네,
아이엔이잖아. 맞아? 아이엔이면 n은 여기밖에 없는 거지, 그치?
네,
그러면 너는 이제 뭐가 되는 거야? 이만큼은 n 대신에 누구 마이너스 일이 들어왔으니까 그럼 너라고 하는 애는 i의 누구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여러분들?
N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지, 그치?
네, 네,
아니, n 대신에 n 마이너스 일 넣어봐. 그럼 이것만 바뀌는 거잖아. 그렇잖아.
네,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이걸 적어보면은 일단 너라고 하는 애는 분명히 누구 n이야 얘들아. 아이엔이야. 그거 이퀄 시작. 이거 일 들어오면 얼마 되는 거지? 이지. 이.
네,
너희들의 집에 가고 싶다는 욕망, 열망이 강렬하게 느껴진다. <laughs> 됐어요 여러분들? 이에 그 다음 마이너스 누구예요 여러분들? n 곱하기에 누구 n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뭔가 n번째와 n 마이너스 한 번째에 관련된, 맞죠 여러분들?
네,
수열성 관계가 나오는 것 같아. 자, 기역번 해봐. 누구 일과 누구 이의 대소를 비교하세요.
I
아이 원과 아이 투의 대소를 비교하세요. 그쵸? 그러면 아이 원과 아이 투의 대소를 비교하려면은 제일 먼저 여기 대신에 n 대신에 이를 한번 넣어보자고. 누구를 넣어보자고 여러분들?
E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아이 투라고 하는 애, 누구 투라고 하는 애 여러분들?
I
아이 투라고 하는 애는 이 마이너스 두 배 곱하기에 누구 원이야 여러분들?
I
아이 원이야. 맞죠 여러분들? 이해돼? 그 녀석과 현재 아이 투와 누구 원을 비교하라고 하는 거야.
I
아이 원을 비교하라고 하는 거야. 그치? 그럼 얘들아, 너하고 너가 아이 투란 애가 아이 원보다 어떻다란 얘기는, 아니 아이 투가 아이 원보다 크잖아.
작아요.
아 미안해, 작구나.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지. 물어보는 거지. 그치? 이해됐어 여러분들? 그 말은, 그 말뜻은 너에서 너를 뭐 했을 때? 뺐을 때. 그치? 그럼 빼보자. 시작. 누구 일 마이너스 누구 이를 볼까 얘들아? 그럼 아이 원에다가 마이너스 아이 투인 거니까 마이너스 아이 투가 얘지. 그치? 그럼 마이너스 누구에다가 이에다가 그 다음 플러스 몇 아이 원이 된 거야 얘들아? 이 아이 원이 됐으니까 너는 몇 아이 원에다가 얘들아 삼 아이 원 마이너스 뭐가 됐다 얘들아? 이가 된 거잖아. 그렇잖아. 이해돼? 돼? 그럼 이제 누구 원의 존재를 밝혀내야 돼. 아이 원의 존재를 밝혀내야 돼. 그치? 그럼 아이 원이라고 하는 건 여기 n 대신에 얼마 집어넣은 거니까 얘들아. 일. 이해됐어 여러분들? 그러면 이쪽으로 올게. 아이 원이라고 하는 애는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엑스 이의 x승의 dx 이렇게 된 거지. 그치? 그럼 빨리 부분적분 해버리자. 그래서 무리수 이와의 대수 비교 관계가 뭔가 나올 것 같아. 그치? 그럼 저 결론을 이어간다면 시작. 누구? 엑스 이의 x승 영에서 일까지 따라오고 있어? 마이너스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미분해버, 미분해버리면 일이지. 그치? 도적 미적이잖아. 여기 일 넣어봐. 날라가 버리잖아. 그치? 그러니까 누구의 x승 dx지? 그럼 넌 결론적으로 일을 집어넣어버리면 누가 된 거고? 이고 빵 집어넣으면 빵이야. 맞지? 난 빼기에 이거 적분해봤자 이의 x승인 거지. 그치? 그럼 일 집어넣어버리면 이 마이너스 일 된 거 이해됐어? 그러면 날라가고 날라갔으니까 넌 얼마 나와 여러분들? 일이 나왔어. 그러니까 결, 이 결론에 의해서 이 계산 결과가 몇 마이너스 이야 얘들아? 삼 마이너스 이야. 무리수 이라고 하는 건 이 점 칠 얼마 얼마인 거니까 무슨 수 나왔어 여러분들? 양수 나오지. 그치? 그래서 결론적으로 기역번은 어떠하다? 맞다. 다음 니은번 n이 몇 이상일 때, 이 이상일 때 n에 아이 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아이엔이 얼마니? 라고 물어본 거지. 쳐다봐. 이거 이항하면 현재 니은의 좌변이지. 그치? 그럼 그 결과가 얼마죠 여러분들? 이지. 그치? 그러므로 니은은 맞았다 틀렸다? 틀렸다. 맞아 여러분들? 여기까지 찍어봐. 자, 디귿은 뭐 물어봤어?
아이포.
아이포? 디귿번 쳐다봐. 누구 포를 물어봤다 여러분들? 아이포가 현재 결과가 구이 마이너스 이십사인 건지 물어본 거잖아. 그렇잖아. 그럼 노래 내려오면 되지. 우린 누구 원을 이제 알아 얘들아. 아이 원을 알아. 잠깐만. 아이 원을 알았으면 당연히 누구 투도 알아 얘들아. 아이 투도 알겠네. 그치? 아이 투를 알았으면 누구도 알아. 아이 쓰리도 알겠네. 맞아 여러분들? 이렇게 쫙쫙쫙 올라가도 되고. 쫙쫙쫙 올라갈까? 자, 해볼까? 시작. 누구 n이라고 하는 게 아이엔이라고 하는 게 도와줘봐. 누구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n 곱하기에 i에 누구 마이너스 일인 거니까 아이 투라고 하는 애는 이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아이 원이지. 그치? 그러면 뭐가 된 거죠 여러분들? 일이 아니라 얼마가 돼야 돼? 이가 된 거지. 그치?
아니, 아이 원 일이잖아. 그렇잖아. 그럼 누구 쓰리는 써볼까?
I three.
이 마이너스 삼 아이 투인 거지, 그치?
네.
그럼 너는 맨 마이너스에 이 마이너스 세 배 아이 투가 이 마이너스 이가 된 거지, 그치?
이 마이너스
그럼 계산 결과 뭐가 나왔지?
네.
마이너스 이 더하기 육이 나온 거지, 그치?
마이너스
그럼 이제 누구 사라고 하는 애는 아이 포라고 하는 애는 이 마이너스 사 아이 쓰리가 된 거지, 그치?
I
그럼 맞아, 틀려? 그러면 걔는 맨 마이너스에 이 마이너스 사에 아이 쓰리 마이너스 이 더하기 육이 나와주면 되는 거지, 그치?
맞아요. 이 마이너스 네.
됐어? 그럼 이렇게 하면 팔이 더하기 이, 그러니까 이 맨 이에다가 여러분들 마이너스 얼마 나왔다?
이
이십사가 나왔다. 어, 맞네요. 정답 기역 디귿 맞습니까, 여러분들?
네.
간단하게 해결 봤었으면 됐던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찍으세요. 그 다음 삼십칠 번 문제. 질문 있습니까? 넘어가도 돼요?
네.
삼십팔 번 문제 질문? 없죠, 이런 건. 삼십구 번 질문? 김영우 숙제 안 해왔지? 다음 사십 번 한 번만 합니다. 몇 번 여러분들? 사십 번. 다시 헤이 여기 봐. 다시 우리 외울 거. 누구 적분?
L L
다시 누구 적분? 엘엔엑스 적분은 외우라 그랬지. 시작.
X 마이너스
x 엘엔엑스 마이너스 x dx. 그치? 부분 적분으로서 이해됐어 여러분들?
네.
물론 부정적분인 거니까 적분상수 남았을 거야. 맞지 여러분들? 자, 그런데 이번에는 ln 몇 x, ln 몇 x죠 여러분들?
네.
이엑스잖아. 한 번만 할까? 자, integral 불러줘봐. 시작.
이분의 일에서 이
이분의 이분의 이에서 이까지의 엘엔엑스가 아니라 ln 몇 x dx야.
이엑스
좀 거시기만 해. 원래 했던 대로. 맞죠 여러분들? 그럼 요 앞에 몇 곱하기가 생략돼 있는 거지? 일 곱하기.
일 곱하기
그래서 로 다 삼지인 거니까 ln 이엑스, 이엑스를 미분 쪽에 일을 적분 쪽에 놓으면 되는 거지. 그치?
네.
그러면 더 정리적인 거니까 가볼까? 시작.
ln
ln 이엑스 도어 맞지 여러분들?
네.
일 적분에 x, 그 다음 누구에서 누구까지?
이분의 일에서
이분의 이에서 이까지. 이해됐죠 여러분들? 그 다음 마이너스 integral에 이분의 이에서 이까지에 대해서 미분해. 그럼 몇 x분의 일이고 이엑스분의 일이고 적분하면 x, 적분은 미분하면 이엑스분의 이지, 그치?
음
맞아 여러분들? x분의 일에다가 적분한 거 x 곱해버렸으니까 그냥 일밖에 안 남았지, 그치? 그럼 해 이제 시작. 아, x 대신에 몇 x 들어왔다 해서 이엑스 들어왔다 해서 함부로 하면 안 되겠네, 그치? 그럼 해봐. 시작. 누가 들어와?
이
이 들어와. 그럼 이에 ln의 몇 이가 된 거고, 다음 마이너스에 몇 분의 이에 이분의 이에 여기 들어가 버리면 그냥 ln 이인 거니까 일이지, 그치?
이 이분의 일 네.
그 다음 마이너스 이 새끼 적분하면은, 아 적분이 아니지? 그냥 삼수함수 y equal 일인 거니까 적분 구간만 잡아놓고 주면 되는 거니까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이인 거니까 어차피 마이너스 이분의 이지, 그치?
이 마이너스 네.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이 붙으면 얼마? 뭐야 이거?
그럼 너는 이 엘엔 몇 이에다가 맞아 여러분들?
이,
마이너스 얼마가 돼서 이가 돼서 정답 오, 몇 개로 나와야 된대? 하나로 나와야 된다. 다시 몇 개로 나와야 된대? 자, 쳐다봐봐.
하나,
이로 묶는다. 누구로 묶는다 여러분들?
이로,
이게 왜 하나로 나오지? 나 뭐 잘못했니?
아니요.
아니요,
이를 난, 이, 이를 나.
이거 나누면 되는 거야?
예,
그러면 이 엘엔 이에다가 그치?
네.
네,
플러스 뒤에 거 붙으면 엘엔 이 그치? 로그 분리하고 있어?
네,
그럼 플러스 이 빼기 이가 된 거니까 날라갔지 그치?
네.
이러면 답 있어? 정답 이 엘엔 이 맞아 여러분들?
네.
됐어 여러분들?
예.
찍으시고. 자, 시간이 조금 남았는데 뭘 고민? 숙제 시작합니다. 사십 분 좀 보내드릴게. 프린트 끝까지 일단 알겠죠 여러분들?